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레몬 씻는 법을 준비해 드릴게요. 먼저 레몬이 있으면 끓는 물에다가 이제 요거를 잠깐 담글 거예요. 네, 잠깐 이렇게 굴려서 그 다음에 이제 찬물로 오래 담그시면 안 돼요. 그냥 살짝만 이렇게 겉에 이렇게 뜨거운 물에 한번 살짝 데쳐서 그 다음에는 이제 식초물에 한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 담가 놓으세요. 이렇게 이제 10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10분 정도 또 담가 놓으셨으면 여기에다가 이제 또 건지셔가지고 이렇게 건지셔서 베킹소다를 여기에다 이제 이렇게 뿌려서 다시 이제 또 10분 또 담가 놓으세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10분 정도 담가 주셨으면 요거를 빡빡 닦아 주세요. 소금을 이렇게 손에다 하셔가지고 이거를 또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가 찬물 이렇게 깨끗이 헹궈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뿌르륵 뿌르륵 소리 나요. 이제 이렇게 깨끗이 닦아 주셨으면 여기를 이제 잘라내세요. 잘라내시고 이제 슬라이스 해서 이제 이렇게 다 썰어 주셨으면 이제 이런 비닐팩 있죠? 지퍼팩에다가 이제 이거를 담으세요.
이렇게 담으셨으면 공기를 빼시고 공기를 충분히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냉동 보관하시면 돼요. 냉동 보관하시고 드실 때마다 이렇게 몇 쪽씩 이렇게 이제 미지근한 물에 하셔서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공복에 드시면 좋아요. 식사 한 30분 전에. 그래서 하루 한 잔씩. 그래서 오늘은 레몬 손질하는 법과 또 보관하는 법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레시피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민경요리였습니다.